VSG 상징 스타로드 선수가 올해 T1으로 이적했었죠. 저는 사실 이 스타로드 선수가 VSG 레전드 올스타 선수가 될 줄 알았거든요. 예전에 젠지하면 에스더, 에스더 하면 젠지가 떠오르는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VSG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수는 당연히 스타로드였고, 스타로드 없는 VSG는 상상이 잘 안 갔었단 말이죠. 근데 이 VSG에 이 선수가 과연 있었었는지조차 이제는 가물가물하다는 거. 너무 잘해서 이적하고 나서 사고 제대로 쳤습니다. 스타로드 선수의 T1은 친정팀 VSG를 예선에서 떨어뜨리고 PCS2 한국팀 1위, 전체 3위라는 성적을 거두는 기염을 토해냈죠. 불과 3달 전까지만 해도 T1은 예선 탈락이었었거든요. 대체 뭘까요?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T1 하면은 명문 구단, 근본팀 등 여러 수식어가 따라 붙기는 했었는데 그간의 성적은 많이 아쉬웠던 게 사실이에요. PCS1 예선 탈락, 스매시컵 10위 마무리, 위클리 시리즈 0회 우승, PGC 11위 등등을 거치면서 로스터도 바꿔보고 했지만 성적이 크게 나아지지는 않았어요. 경기를 지켜보면 분명 이 팀이 못하는 건 아닌데 성적이 그리 만족스럽지 못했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스타로드 선수가 오자마자 바로 선발전 1위, PCS2 아시아 3위라니 아주 놀라운 성장입니다. 탄탄한 동선 진행, 신예 선수 렉스나 헬렌의 활약, 한껏 올라온 스타로드 선수의 기량 등등 여러가지 원인을 꼽을 수 있겠죠. 하지만 가장 크게 바뀐 점은 T1의 운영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 개인적으로 특색 있는 팀을 좋아하거든요. 성적을 떠나서 화끈한 VR로 기블리나 외곽을 힘있게 뚫고 가던 그리핀이나 이와 반대로 세련되게 외곽을 풀어나갔던 젠지나 이런 색깔이 뚜렷한 팀들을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옛날의 T1을 생각해보면 그다지 색깔이 뚜렷한 팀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교전과 운영 모두 준수하기는 한데 그냥 준수하다? 딱 이 느낌이지, 만약 이 팀이 다른 팀보다 어떠한 압도적인 장점이 있냐라고 물었다면 저는 딱히 떠오르는 대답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PCS를 거치면서 T1만의 색깔이 생긴 것 같아서 앞으로는 정말 좋아하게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중반의 서클, 그러니까 세 번째나 네 번째, 다섯 번째 서클이 튀었을 때 어떻게 T1이 게임을 풀어나갔냐를 중점으로 오늘 한번 살펴볼 거예요. 먼저 스타로드 선수가 영입되기 전의 T1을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빠르게 배속해서 보여드릴 건데 세세하게 볼 필요는 없고 외곽 라인에 위치한 T1이 어떻게 하나 대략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모든 경기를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관심이 있으시면 PCS1 경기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특징은 외곽에서 서클이 튀었을 때 교전으로 풀어나가려고 하고 있죠. 외곽 교전에서 T1이 일방적으로 밀리지는 않지만 그 교전력이 압도적이지가 않아서 손실이 발생하게 되고 후반 가서는 힘을 잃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스타로드 선수가 합류한 이번 PCS2에선 어떻게 서클을 풀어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확실히 보이시나요? 예전처럼 외곽에서 킬 포인트 1, 2점 먹고 죽는 게 아니라 서클이 멀리 튀면 그 어떤 팀보다 빠르게 중앙을 찔러 들어갑니다. 맵의 세세한 구조물과 지형을 100% 활용해주며 전력을 보존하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킬 포인트를 가져가고 안정적인 순위 포인트를 쏴 나가는 것이 특징적이죠. 24라운드 중 몇 라운드를 과연 이렇게 찔러 들어갔을까요? 3분의 1 정도 되는 라운드를 이런 운영을 보여준 것 같은데 이걸 최종 결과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1위, 2위와 점수 차이가 꽤 남에도 순위 점수는 오히려 T1이 높았죠. 물론 이게 독으로 작용한 라운드도 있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라운드에서는 굉장히 잘 먹혀 들어갔어요. 다만 이런 운영이 계속해서 먹혀 들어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아무래도 PCS2에서는 4AM과 기블리 초반 싸움이 꾸준히 있어서 에란겔에선 64명이 아닌 58명 정도로 시작했다고 봐도 사실 무방하거든요. 또 외국 팀들 특성상 교전으로 인한 인원 손실이 비교적 많이 나기는 또 나서 이런 중고각 플레이가 유달리 잘 먹혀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 운영의 선두에는 언제나 스타로드 선수가 있었습니다. 선두의 스타로드 선수가 뱃머리 역할을 톡톡히 해주었죠. T1 브리핑을 한번 들어보시면 이제는 확실히 색깔 있는 팀이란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계속 잡아.
형 바로 앞에 교정 있는 거 조심해.
아, 확인했어.
남아있을 수 있어.
야야야, 차 있냐 너네?
차 있어.
그렇지.
1번 박자. 1번 박자, 1번 박자, 1번 박자.
저쪽에 다 있어. 나 넘어갈게. 그럼 좀 기다려줘야 돼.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해서 구덩이 들어가자 1번.
차 다 있어 여기. 우리 왼쪽이 빌드업도 보자. 아 빠졌다.
서클.
야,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질러봐. 지금 싸우지 마, 질러봐.
확인.
아, 나 믿고 와봐 그냥 우선.
좀 걸려.
응.
좀 걸려.
확인 확인.
나 들어가 볼게 나 우선. 내가 뒤져가.
태워줘봐 그냥. 태워라 그냥.
아, 네.
가자 그냥.
튀었다.
확인.
쭉 찔러, 쭉 찔러, 찔러봐. 이거 그냥 쭉 찔러 들어가자 1번까지 그냥 쭉 찔러 이렇게 그냥 뒤져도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 남으면 득방이야.
대를 맞춰. 4명 대를 확실히 맞춰.
확인.
빨리 와, 출발해야 돼.
우리 오토바이랑
팔각도 조용해.
가자.
서클.
서클 좀 걸려야 돼.
가야겠다.
아, 이건 좀 지르자 그냥.
밀파운이다.
그냥 좀 지르자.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밀파운이다.
3번 들어가면 좋아. 3번.
얘네 앞에 차 빠져. 지금 차고 왼쪽 차고.
무시해. 그냥 쭉 찔러. 앞에 스플릿이면 빠질 거거든 1번 애들도. 한번 그런 것도 한번 보자 그냥.
아, 확인.
확인 확인.
서클.
원 질러.
남쪽 남쪽 남쪽.
가자, 우리도 지르자. 가자.
파란님 세중 하나 들어간다.
아 세쪽 하나 확인.
아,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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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빈대 벽 가 그냥.
도로 따라간다.
두 개가 제일 베스트긴 해.
주자. 아, 확인 확인.
타봐.
가자.
고고고.
나이스 포커싱 있다.
갑자기 많이 나.
괜찮아. 한 명만 사면 돼. 한 명만. 한 명 하자 그냥.
뒤에 2번 쳐다보고 있고.
연막 치고 주변 엄폐.
숨으면 돼. 뒤 물리는 거 조심해 이제부터.
아.
확인.
제일 중요한 거야.
앞에 차 박혀있고.
와.
왼쪽 차 준비해봐. 차 준비해봐.
차 준비돼 있어. 차 준비돼 있어 나는.
Waypoint에서 들어가자. 골 들어가자.
오케이. 중앙 쪽으로 먼저 가자.
2번?
얘 waypoint 타봐.
4번 골 말하는 거 같은데 4번 골?
스쿼드의 최일선에서 빈자리를 찾아내는 능력은 옛날 액토즈 시절 때부터 스타로드 선수가 정말 환상적이었죠. 그때만 해도 스타로드 선수의 전매 특허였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많은 선수들이 이제 자리를 빨리 잡아버리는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플레이가 어느 순간 힘을 좀 잃은 것도 사실이고요. 이렇게 중앙을 찌르는 플레이가 단순해 보이고 어쩔 땐 모든 상황을 해결해 줄 것만 같지만 절대로 이게 쉬운 플레이가 아닙니다. 너무나도 어려워요. 일단 당연히 세세한 지형 지물을 모두 알아야겠죠. 여기 자리가 좋다 나쁘다 정도가 아니라 여기는 어떤 엄폐가 있고 어디서 샷각이 열리고 그냥 맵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둘째, 난전 피지컬이 좋아야 합니다. 정보도 없는 서클 중앙 라인으로 들어오면 샷각이 사방에서 열리고 이제 집중 사격을 받겠죠. 안 죽고 버티면서 대응 사격은 물론 중요한 피킹전에서는 반드시 이겨줘야 해요. 이후에 시야, 사운드, 킬 로그 체크로 정보를 따주고 연막도 막 쓰면 안 되고 아껴가면서 후반을 도모해야겠죠. 또 혼자서만 이런 플레이를 한다면 의미가 없고 팀원 모두가 같이 해줘야 전력 보존은 물론 순위 방어가 가능해집니다. 자, 다음 셋째, 서클이 좋을 때는 많은 포인트를 확실하게 가져가줘야 합니다. 중앙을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가 순위 방어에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고득점을 뽑아내는 플레이는 쉽지가 않아요. 대회에서 중간 내지 중하위권으로 묻어가기는 쉬운데 상대적으로 1등을 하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동선 진행 중에 잘릴 수도 있고 빈자리가 없어서 뭐 게임이 터져버릴 수도 있고 점수 기대값이 그렇게 높지는 않단 말이에요. 때문에 서클이 유리할 때 탄탄한 운영으로 포인트를 최대한 많이 가져가줘야 고득점, 고순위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서클이 좋을 때 점수를 쫙 빨아주고 서클이 안 좋을 때는 순위 포인트를 챙겨가면서 꾸준히 점수를 방어해주는 게 이런 운영의 핵심입니다. 서클 좋을 때 점수 못 먹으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나락 갑니다. 나락. 넷째, 오더의 판단력과 결단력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건 더 말할 게 없죠. 제가 말로는 중앙을 갖다 박는다고 표현을 했지만 이 운영의 핵심은 판단력과 결단력이에요. 스타로드 선수가 중앙을 잘 박는 게 아니라 판단력이 뛰어난 거라고. 이게 최근 경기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이걸 동선만 놓고 본다면 계속 중앙 받고 버티는 걸로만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걸 한번 뜯어보면은 여기 들어온 거는 아까 실키 선수를 T1이 잡아냈으니까, 확킬이 났으니까 그 자리를 그대로 쓰기 위해 들어온 것이고, 자, 여기서 T1은 엔투스와 다나와에게 뒷각이 열리는 상황에서 젠지와 쿼드로를 동시에 막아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지키려고 했으면 조리돌림 당하고 바로 로비 갔겠죠. 이 불리한 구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점수의 기대값이 낮다는 걸 알 수 있어야지만 옮기자 라는 판단과 결단을 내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PCS2에서는 이게 멋지게 먹혀 들어갔는데 3에서도 T1이 이런 운영을 또 보여줄지, 또 이게 좋은 성과로 이어질지는 한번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해주시고요. 저도 힘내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